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많은 얘기가 있어서 사실 제가 뭐 다 알지도 못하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을 건데, 저 같으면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는 탈모 증상을 완화시키는 음식은 좀 있는 것 같고요. 탈모를 또 악화시키는 그죠 음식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만 먹으면 탈모 증상이 해결돼, 아니면 이거 먹으면 탈모가 악화돼, 이런 건 아닌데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이게 좋고 이게 좀 나쁘다 정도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나쁜 쪽부터 한번 따져보면 일 순위는 사실 담배나 술 같은 걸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스트레스랑 연관이 있고 그게 습관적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술도 담배도 적절히 조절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는 게 기름진 음식이에요. 튀김 종류나 기름진 음식. 본인이 느끼시기에 내가 평소 식습관이 조금 기름지고 튀긴 음식을 많이 좋아한다 생각하시면 그거는 조금 줄여 나가시는 게 결과론적으로는 몸에도 좋고 탈모 예방에도 좋다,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는 사실 뭐 오백 식품? 흰쌀, 뭐 흰 밀가루, 다음에 흰 설탕, 소금, 흰 조미료 뭐 이렇게 말할 건데, 그러니까 뭔가 가공이 많이 돼 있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나 많이 넣어서 요리를 하시는 거, 요거는 나쁠 것 같아요. 특히나 이게 조미료나 설탕, 소금은 뭐 우리가 안 먹을 수 없는 거라서 얼만큼 섭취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사는 음식을 드실 때는 피할 수는 없고요. 집에서 조리하실 때는 좀 더 그죠? 그런 걸 줄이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겠고, 가끔이지만 카페인, 커피, 녹차 이런 걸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카페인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려요. 결론은 잘 모르겠습니다인데 커피를 너무 많이 드신다면 하루에 열 잔 드신다, 그럼 문제가 있을 거고요. 커피도 원두커피 같은 것도 있지만 믹스커피 있잖아요. 이 믹스커피는 안에 달달한 성분을 조금 안 좋은 걸 넣는데요. 그래서 믹스커피 많이 드시면 그죠? 지방질도 많아지고 비만도 오잖아요. 그래서 믹스커피는 탈모에 좋지 않을 것 같다고 느껴요. 저 같으면 원두커피 쪽으로 많이 권하고 물을 희석해서 많이 마시는 쪽으로 많이 권해드리고요. 믹스커피는 좀 줄이시는 게, 하루에 한 잔 정도 줄이시는 게 좋겠다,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오늘은 간단히 탈모에 나쁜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생활 습관의 변화인데요. 뭔가 안 좋은 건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노력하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